안녕하십니까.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싶은 일 퍼센트 개미 일개입니다. 예, 오늘 어, 외국인과 기관이 좀 산 종목들이 있어서 예, 오늘도 이제 몇 종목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금요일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었던 브이티하고 씨제이 두 개를 말씀드렸었는데, 씨제이는 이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이렇게 제시해드린 금액에 안타깝게 솔, 조금 못 미치는, 예, 자리까지 와가지고 이게 이제 십사만 이천이백 원 정도 제시해드렸었는데 십사만 삼천오백 원 정도 오고 한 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갭이 있는데, 씨제이는 매수기를 주지 않고 그냥 날아가 버려서 좀 아쉽게 됐고요. 그 다음에 브이티는 오늘 네, 좀 사신 분이 계시면은 익절을 아마 충분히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일 차 매수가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이 차 매수 이만 삼천칠백 원 이렇게 왔었는데, 저는 오늘 다행히 또 좀 운 좋게 매수가 돼서 일 차 매수 오전에 한번 매수를 하고, 이 오전에 급하게 떨어졌어요. 오전에 일 차 매수하고 저는 이제 익절하고 나와서 한 번 더 이제 한 번 더 일 차 매수 자리가 와서 한 번 매수하고 또 이 차 매수가까지 와서 매수를 했어요. 더 떨어지지 않고 얘가 이렇게 이제 지지를 해주면서 어, 저항도 생겼죠. 예, 요렇게 이제 요런 자리 지지를 계속 해주면서 더 이제 떨어지지 않고 올라갔어요. 대신 이제 이렇게 저항 자리를 또 여기는 또 올라가지 못하고 맞고 떨어지고 지지하고 올라가고 맞고 떨어지고 지지하고 올라가고 이게 계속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게 다행히 저는 이제 시간 외에서 이렇게 운 좋게 또 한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서 저는 시간 외에서 이제 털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브이티는 익절가를 훨씬 넘는 이제 상승이 나와서 예, 다행히 운 좋게 수익을 좀 내고 나왔습니다. 예, 혹시나 오늘 또 브이티 예, 이렇게 이제 매수하셔서 수익 보고 나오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또 한 몇 종목이 있는데 살펴볼 종목이 일단은 첫 번째로 삼화전기라는 종목입니다. 삼화전기 지금 보시면은 음, 에이아이 서버 시장 확대 수혜로 이에스에스디용 핵심 부품 성장 가능성의 상승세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지금 보면 이제 삼화전기, 음, 이렇게 이제 데이터 센터와 전장용 하이브리드 캡으로 뭐 강력한 차별화 포인트 확보라며 투자 의견 뭐 buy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뭐 전방 산업인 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장의 확대에 따른 이렇게 나왔죠. 쭉 이렇게 말이 좀 어려워요 이게. 아이 참. 아무튼 요렇게 요런 이제 이슈가 있고 오늘도 강력한 상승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제가 뭐 이게 언제죠? 사월 이십삼일, 사월 이십삼일 날 요렇게 이제 한번 이런 자리가 나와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는 매수기를 주지 않고 얘가 바로 올라가면서 아, 지금 여기까지 왔네요. 이게 되게 높은 자리이기도 하고, 이게 시총이 지금 사천육백억, 그러니까 오천억이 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높은 자리이기도 하고 조금 위험하니까 비중을 좀 축소하셔서 좀 대응이 좀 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좀 소량으로라도 접근해서, 예, 기회가 되면, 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나, 뭐 자리가 오면은 한번 접근해 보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인데요. 아, 일단은 삼화전기 봐야겠구나. 기준에 부합하는지 먼저 봐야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부합하니까 설명을 안 드리고 올라갔는데, 이게 오늘 천육백팔십억이 들어왔어요. 천육백팔십억이니까 백억 이상 거래대금, 예, 충족하죠. 기-, 뭐 기준에 부합하죠. 그리고 이게 종가로 십오 점 일사 퍼센트니까 또 칠 퍼센트가 넘는 장대양봉이니까, 예, 이것도 기준에 부합하죠. 그리고 얘는 뭐 주봉, 월봉으로 보더라도 신고가예요. 그러니까 기준에 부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또 이렇게 샀습니다. 예, 연기금 좀 팔긴 했지만, 예, 이렇게 샀으니까 기준에 부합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높은 자리이고 하니까, 예, 대응이 좀 가능하신 분들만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일단 관심 종목 두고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한전선, 오늘 뭐 전선 관련주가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 중에 이제 케이비아이 메탈이 뭐 일 등주라고 보기엔 좀 그런데 한 팔백억밖에 안 되니까 시총이 가볍기도 하고, 어쨌든 뭐 상승률이 제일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 위, 뒤에 이제 대한전선인데, 이게 오늘 뭐 거래대금으로 볼 일 순위예요. 거래대금으로 보면은 일 순위입니다. 천사백구십억이 들어왔어요. 삼, 삼성전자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는데 오늘 천사백구십억이 들어왔고 기준에 부합하죠. 그 다음에 뭐 예, 종가 상한가 갔다가 떨어지고 종가로 이십사 퍼센트를 상승을 했으니까는 칠 퍼센트가 넘는 장대양봉 기준에 부합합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종목별 투자자 보더라도 외국인과 기관 다 사고 연기금도 샀어요. 이게 좀 좋은데 한 가지 조금 걸리는 게 주봉으로 봤을 때 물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오십이 주 신고가긴 하지만 요런 자리를 돌파를 못했어요. 요게 이제 시가가 지금 만 팔천백육십팔 원인데 이게 만 팔천백십 원이잖아요. 조금 아래쪽 형성이 되긴 했습니다. 요게 살짝 걸리긴 합니다. 근데 뭐 오십이 주 신고가는 넘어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 뭐 십일월쯤 됐었으니까. 그래서 조금 요게 살짝 걸리긴 하는데 뭐 오늘 거래대금도 그렇고 최근에 이슈도 그렇고 그다음에 오늘 뭐 외국인 기관 중에서도 뭐 연기금도 사고 했으니까 다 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좀 말씀드리긴 하는데, 혹시나 좀 찝찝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제시해드린 네 가지 기준에 이제 부합하는 종목을 얘기하는 건데, 한 가지가 살짝 아쉬우니까 요것도 한번 그러니까 좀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한번 지켜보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 더 있는 게 음, 뭐였지? 어, 티엔엘이라는 종목인데요. 티엔엘 어디 갔지? 예, 티엔엘이라는 종목입니다. 티엔엘이라는 종목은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그 티엔엘은 창상피복제, 그러니까 상처 치료제 뭐 보는데 피부에 이제 붙이는 그런 트러블 패치 만드는 기업인가 봐요. 근데 의료기기로 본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클래시스가 그저께 상승을 하긴 했죠. 미용 의료기기 관련한 거니까. 이건 조금 이제 다르긴 하지만 의료기기로 들어간 부분이긴 하지만 요즘 이것도 이제 피부 미용이랑 관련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화장품에 연관이 좀 될 수도 있나? 뭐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최근에 이제 지금 요런, 요런 박스권을 돌파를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최근에 그런 게 아니, 그런 것도 있지만 요런 박스권, 굉장히 오랜 동안 이제 그 박스권 유지했던 자리를 돌파를 했어요. 거의 상승 일 파동이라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제 오랜 기간 박스권 유지한 상황에서 거의 첫 번째 나온 장대 양봉이라 볼 수 있어서 요게 조금 이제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뭐 역시나 우리가 이제 그 기준을 삼고 있는 그 조건에 부합하는지 봐야겠죠. 일단 오백팔십억이 들어왔으니까는 예, 거래대금 백억 이상 거래대금 충족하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뭐 종가로 십이 퍼센트니까 칠 퍼센트가 넘는 뭐 장대 양봉 기준에 부합합니다. 그리고 주봉, 월봉으로 보더라도 신고가입니다. 요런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도 요런 이제 고점을 돌파했으니까 꽤 오랜 기간 유지하던 박스권을 돌파하는, 예, 그런 이제 장대 양봉이니까 기준에 부합하죠. 그리고 여기 이제 외국인과 기관, 기관 중에서 연기금도 샀습니다, 오늘. 예. 모든 그 기준이 다 부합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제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아, 그래도 다행히 뭐 브이티 한 종목이라도 뭐 지난 거래일에 말씀드린 종목이 익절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예, 뿌듯합니다. 요, 오늘 말씀드린 세 종목도 내일 좀 매수 기회 주고서 익절할 수 있는 그렇게 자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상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싶은 일 퍼센트 개미 얘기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